이재명 대통령 취임 십이 일 만에 G seven 정상회의 대비. 새벽 귀국 직후 대통령실 관계자는 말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피로를 호소하지 않았다. 체력 강조 같지만 사실 엄청난 강행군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이번 외교 무대엔 참모진도 사력을 다했습니다. 특히 주목받은 인물 위성락 안보실장. 무려 칠십일 세. 그는 아홉 개국 정상회담을 성사시키며 종횡무진. 사전 일정이 없던 회담도 현장에서 잡아냈습니다. G seven에 동행한 한 관계자는 말합니다. 위 실장은 거의 잠을 못 잔 것 같았다. 심지어 회의 끝나고는 코피까지 쏟았다고 합니다. 그 외 참모진도 상황은 마찬가지. 진용도 제대로 갖추기 전이었고 모두가 자기 체력 이상을 썼다. 대통령실 내부에선 이렇게 평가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윤석열 전 대통령은 취임 한 달 반 뒤 나토 회의로 첫 순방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이재명 대통령은 인수위도 없이 취임 십이 일 만에 세계 무대에 서게 된 겁니다. 준비 시간이 턱없이 부족했죠. 실제 안보실 이 차장 임홍순 인사는 출발 하루 전날 발표됐고 외교부 차관 인사는 불과 일주일 전에 이뤄졌습니다. 대통령 통역도 급히 불렀습니다. 새 통역관 뽑을 시간조차 없어 윤석열 정부 당시 통역관 김원집 서기관을 캄보디아 대사관에서 급파했습니다. 호주 총리 앨버니지는 웃으며 이렇게 말했다고 하죠. 대통령은 바뀌었는데 통역관은 그대로네? 강행군 속에서도 민주 한국이 돌아왔다. 는 존재감을 국제사회에 각인시킨 이재명 정부. 그 무대 뒤엔 준비 없이 뛰어든 참모진의 헌신이 있었습니다.